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시간 가고 중모스.
어우, 손 차가워.
안녕.
어, 추워.
장갑 끼고 다니면서 왜 손이 시려?
그러니까 너무 피곤하다고. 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아,
아, 촌장이라뇨. 캠퍼지. 피라니 어르신들.
피라냐 어르신. 응? 음, 그래?
뭐야? 뭔데?
가만 있어봐.
가만히 있어 나 지금. 오, 스토리 캠프 재밌다는 분들이 막 보이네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스토리 캠프 댓글 보면 베텐러인지 아닌지 바로 알 수 있어.
그치, 막 평소에 없던 댓글.
어, 성재가 나오면서부터 이게 스토리 캠프야 베텐이야. <laughs> 넉살 베텐 다 나오는.
아니, 근데 약간 그거였어. 오빠 되게 오래 알았지만 처음 듣는 얘기가 있었네.
음. 아, 그, 그 사실 그게 관건이었거든.
어, 나, 나도 처음 듣는 얘기가
베텐,
뭐가?
있었어.
그 베텐 보신 들, 보시는 분들이 못 들어본 얘기 아니야 몇 개 있었어.
골백 번 했던 얘기들인데?
아니야, 아니야. 나 처음 듣는 얘기가 있었어. 나, 나도 처음 듣는 얘기. 그래서, 어, 처음이다.
그러니까 누나가 처음 들은 얘기 뭐 맞지 뭐 많, 많지 뭐.
아, 근데 그거, 어, 이거 처음, 처음 듣는, 처음, 처음 듣는 얘긴데? 라고 했지만 그게 뭔지 기억이 안 나.
아, 다음 영상도 슬램덩크 또 램덩크지만 여러분이 못 들어봤을 만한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와, 오늘 진짜 피곤하다.
아,
새벽에 챔스 보고, 오전에 차범근 축구상 시상식하고, 넘어와서 오후에 유이십 아시안컵 축구 중계하고.
눈 지금 힘줬다. 그니까 나도 졸렸다.
방송 꺼진 것 같은데?
응? 올라오는데?
안 올라오는데?
나 올라오는데?
아니, 영, 그, 어, 그게 안 올라와.
아까부터 멈췄어.
채팅창은 안 올라와.
꺼진 거 아니야?
아니요, 여기 올라오고 거기에 잠시만요.
아니, 근데 나도 안 올라오는데.
난 잘 보고 있는데?
올라오고 있어?
어, 올라오고 있어.
채팅창에? 어, 나 왜 안
다들 안 꺼졌어! 막 이러고 있는데.
어, 그래? 나는 왜 꺼졌는데?
어, 되네. 안녕하세요. 배성재 돼지 누구냐?
아, 그래. 그 또램덩크 편을 보시면 형하고 슬램덩크 많이 했지만 진짜 완전 빵 터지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응?
완전 빵 터지는 포인트.
요번 스토리 캠프에서 뭔 얘기했지?
그 이호분들이 김수겸 파트에서도 너무 빵빵 터지셔가지고.
어, 여러분 바디캠 보세요. 바디캠.
그래, 한예종 썰도 은근히 못 들어보신 분도 있단 말이야.
응?
한예종 썰.
아, 한예종 썰 아니고. 아, 나 진짜 처음 듣는 썰이 있었는데.
누가 처음 듣는 게 뭐였는데?
아, 기억이 안 나.
<laughs> 스토리캠프 너무 설렁설렁 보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다, 다 산책하면서 다 들었단 말이야.
바디캠 빨리 바디캠 합류해. 인바디캠?
아,
바디캠. 민스타임 없냐는데?
네?
민스타임.
다음 주에 이종범 생파 있습니다.
중요한 거네.
내 생일? 다음 주야?
벌써 삼월이야 그러면?
내 생일이야 벌써? 내 생일이라는 거는 이제 누군가는 개강을 하고 학교를 간다는 거네.
그때 생일이면 생파를 못 하겠네, 친구들하고.
난 태어나서 생일 파티 한 적이 딱 한 번 있는데 무조건 개학날.
삼월 이일이니까 개학.
삼일절 피해서 늘 삼월 이일인데 내, 내 역사 속에 삼월 이일이 일요일이었던 적이 한 번인가 있어가지고 그 외에는 거의 개학날이었거든. 난 생일 파티를 한 적이 없지.
그러면 그날 개학날 나 생일이야 이렇게 오늘 말한 적도 없어?
내가 초등학교를 다섯 개를 다녔잖아, 누나.
어.
왜?
그럼 매, 그, 그 나이에 왜까진 몰라. 엄마 아빠가 가면 가는 거지 뭐.
아, 미국
난 전 이사를 다닌 거야 계속. 아, 한국에서 다 한국이지.
다 한국이야?
아, 근데 도시가 달라?
다른 나라 없어?
도시가 달라.
어, 그치.
오.
동네가 달라지니까.
미군 캠프 다 찍어보네.
미군 캠프. 그래가지고 매년 새로운 애들인데 거기서 처음 만났는데 다 지네끼리 친한데 내가 생일이야를 할 수 있을까? <laughs> 미친 사람 아니야 그러면. <laughs> 처음 만났는데.
자기소개하고 그러지 않나?
보, 보통은 충분히 친해진 뒤에 생일을 서로 까야 되는 맥락이 나오잖아.
개학날?
그때 나는 항상 아 이미 지났네 아쉽네 이런 순서지. 안 아쉬우면서 씨.
음흠. 안녕, 내 생일은 오늘이야. 음.
진짜 미친 사람 같다.
인싸 될 수 있었을 텐데. 원래 인싸잖아.
나 초등학교 때 만화만 그리고 앉아있는 무슨 인싸야. 만화 그리는 애가 인싸 되기 쉽지 않지 초등학교 때는.
너 어렸을 때 만화 그리던 애들이 다 인싸였는데.
아 진짜? 아 이게 선생님을 희화해서 그리면 인싸가 될 수 있어.
어. 우리 때 그 드래곤볼 그린 애들이 진짜 인싸였는데.
아 그래, 초등학교 때는 인싸 맞고 중학교 때부터 아니다. 초등학교 때는 드래곤볼 그려주고 타이의 대모험 그려주면 애들 되게 좋아하거든. 중학교 때부터는 저 만화 그리는 애 이런 식이야.
제일 인기 많았던 거는 타이의 대모 흉켈 그릴 때, 그다음에 비디오걸 아이 그릴 때,
비디오. 전형소녀?
전형소녀, 전형소녀 아이 그려주면 애들 진짜 환장했었지 그때.
생각해보니까 내가 영화 감독 좋아하는 그 사람 얘기할 때 데이비드 핀처를 얘기하는 줄 알았어.
얘기했어.
넘버원이 핀처인데 안 했어, 안 했어.
얘기 안 했나?
그래서 생각이 안 나는 거야. 갑자기 물어보니까 제일 좋아하는? 다 좋아하는데.
응.
제로 초코파이가 있네.
아,
초코파이,
시선이 갔더니 거기.
이게 그 어제도 댓글로 한 분
초코파이 마저도 제로가 나왔다고요?
음.
남겨주셨는데 종범 작가님께 항상 그거 보내주시던 분이 저번에
말세네 말세야. 아!
그럼 우리한테 보낸 게 아니야?
추파춥스랑 아니었더라고요.
아, 그럼 우리가 하나 뜯어 먹었어.
네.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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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음, 자.
야! 그 샤이 털알단 그분이요.
예, 예, 예.
<laughs> 혼자 고군분투 하시는 분이 계세요. 저한테 추파춥스, 추파춥스 와 이거 많이 보내주셨는데 벌써 순식간에 다, 다 먹었어요.
음. 야, 털알단.
야, 이분 진짜 초코파이 제로.
자, 보셨듯이 저희는 이제 만약에 고정 게스트한테 뭘 보냈다? 수수료가 오십 퍼센트입니다.
네, 반 떼어 둬야, 둬야, 줘야 돼요. 자릿세.
음.
야, 조폭도 그렇게 안 떼간다.
예인이가 세 개 들고 왔어.
예인이가? <laughs> 해가 조폭이네.
음. 음.
야, 절반을 떼가는 거야?
우리, 어? 보복관세.
어?
어?
<laughs> 보복관세.
보복관세 오십 퍼센트야, 오십 퍼센트.
<laughs> 내가 아내 좋아하겠다.
오십 퍼센트야, 오십 퍼센트. 음.
근데 초코파이 제로가 들어, 제로가 나왔네. 감사합니다. 보내주신 분. 잘 먹겠습니다. 음. 관세 오십 퍼센트라니.
아, 어, 아까 김대인 형님 너무 웃기던데. 약간 오존 이십 년 정도 묵히면 그렇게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렇지 않아? 어? 오존 좀 이십 년 정도 굴리고 묵히면 이십 년 산 오존.
양주같이 이십 년산 위스키처럼.
오전 이십.
미치겠다. 나 일 층에서 주연이 만났어.
응?
일주어트 주연이.
아, 그래?
너무 반갑게 만났는데 갑자기 커피를 사줘가지고 동생한테 커피 얻어먹은 사람 됐어.
어? 동생한테 커피를 얻어 먹어?
내 말이야. 아, 내가, 내가 사주기 했더니 전 이 먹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힘이 셉니다. 이러면서 막 미루더니
야, 그걸 밀려?
밀려줬지. 또 그 정도 나오는데 내가 응?
야,
내가 무슨 배성재도 아니고 응?
보복, 보복.
이러면서 내가, 내가 사 먹을 거야 이러고 불편하게 만드는 사람도 아니고 내가
음, 더 비싸게 내고 사 먹으라고.
배성재였으면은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이러면서 이제 내가 사, 사 먹었겠지. 근데 난 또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쯤 되면은 마-, 먹어줘야 서로 이렇게.
음, 일조터는 카페와 관련한 슬픈 사연이 있는데 그 사람한테 커피를 얻어먹어?
음. 이게 나야.
김풍한테도 얻어먹겠네.
풍형이야? 풍형? 얻어먹고 존나 놀리지. 일조타고는 놀리는 것까지는 안 되고 풍형한테는 얻어먹고 나 그때 그 메뉴 다 알기 때문에 그 메뉴는 없어요? 풍형 놀리는 맛이 얼마나 재밌는데.
이섭이 무슨 코 수술을 했어?
What?
그때 방송에서도 뭐였지?
그때 코, 코가 방송, 어, 숨쉬기가 좀 힘들어서.
근데 그게 사진 봤더니 좀 생각보다 크게 했던 것 같은데?
한 김에
비중격.
음,
와, 나도 해볼까? 숨쉬기가 편해지나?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 한 김에 뭐 이것저것 같이 해봐. 뭐 넣고 이렇게 뭐 필러도 막 넣고.
도루묵이라고? 그게 돌아올 수가 있나? 맥심?
이썸님 맥심 찍었어?
이섭이 맥심을 찍었다고?
진짜로?
어, 내 후배네.
이게
<laughs> 뭐 맥심 촬영하는 사람 뭐 기수 있어?
난 벌써 한 십 년 전에 찍었는데.
음.
상탈했네.
와 진짜 그래? 맥심을 찍었다고? 뭐 어떤 논리 구조에서 결정된 표지일까?
아직도 남자 뒷면 표지가 있나 보네.
맥심이 되게 도전 정신이 있네.
어, 아이.
봐봐요, 봐봐.
봐봐.
<laughs> 나 진짜.
뭐야? 아,
아.
아, 저, 내가 잘못 본 줄 알고.
나 지금 잠깐 순간 나, 나 잠깐 의심했어, 내 눈을. 방금 우리 방현 피디님이 이 폰으로 무슨 공격하듯이 이렇게 쫙 쐈어요, 우리 모두에게.
앞면 표지는 누구냐?
다들 공격당했어. 아! <laughs> 아, 아.
이게 앞면 같은데?
이썸님 어떡할 거야.
이섭이 앞면이라고?
그런 거 같은데?
그럴 리가.
형도 안면이었어?
뒷면이지.
에, 그럼 형, 형 후배가 아니네.
남자는 무조건 뒷면이야. 앞면을 뚫었다고?
아, 그런가?
그러니까, 아예 형이 한 수 아래네 그럼.
아니, 이건 안, 아니, 아니.
남자가 앞면으로 나오면은 맥심 불지르지.
스탑.
사람들이 불지르지.
저주하지 마.
음.
아, 아니구나.
이서구 소환해야지 그러면.
드실 분도 안 계세요? 괜찮아요?
저희 어제.
충분히 다 드셨어요?
웃긴 변명이다.
어?
어제 먹었기 때문에 오늘은 안 먹는.
아, 어제 먹었으니까 오늘 먹으면 된다?
어제 열받게 호두과자도 한 입 먹고 놔두고 바움쿠헨도 한 입 먹고 놔두고 보란듯이. 어?
아, 뭐 쿼터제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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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작가님 드실래요?
저 아직, 아니, 아니, 아니.
방금 눈이 분명히
저 아직 어제 가져간 건 안, 안 먹고 남겨놔.
아, 어제 가져가고 안 먹었다고요? 한 많이 먹고? 뭐 다음 주까지 먹어요 그거?
오늘, 오늘 먹겠습니다.
<laughs> 뭐 겨울잠 자요?
어떻게 호두과자를 한 입, 호두과자 한 입 먹고 놔두는 건 너무 열받는데.
무슨 초코파이를 일주일 동안 먹어. 호두과자 이게 하나를 한 입을 깨물고 놔뒀다고? 어, 밥도 반 숟갈씩 먹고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근데 그건 컸어요.
아, 네. 호두과자가 컸어요. 뭐 북한식 왕만두 같이 이렇게 <laughs> 존나 커가지고 이렇게 베어 먹었어요.
아니, 진짜, 진짜 좀 컸는데.
그리고 업어본 사람 입장에서 아, 그래서 이렇게 가볍구나. 맞네. 납득이 가, 가네요.
그래. 술 먹고 음, 쓰러져도 되는 유일한 입맛.
업어본 사람 입장에서. 어. 오, 그때 힘주고 일어나려고 그랬는데 붕 <laughs> 점프 스쿼트 같이 일어났잖아.
음.
너무 가벼워가지고. 아, 저렇게 먹으니까 그렇게 되는구나. 굉장하네. <laughs> 괜히 뜯었네. 너도 안 먹을래?
놀랍게도 나도 어제 <laughs> 가져간 게 먹지 않고.
아, 맛이 없어 이게?
아니요.
아니, 먹을 시간이 없었어.
난 지금 다이어트 해야지.
형이 안 먹으면 이거 진짜 맛이 없는 거 아니야?
아니 맛있어.
왜? 맛있어?
음.
피디님.
맛있는데 이제 얼려서 먹어야지.
어제 두 개 받아서.
냉동실에다가.
그래요. 집 가서 먹어야겠다 그러면.
근데 맛이 다르진 않았죠.
똑같던데? 근데 작아. 월, 그러니까 요즘 초코파이가 원래 다 작아진 건지.
음. 제가 오는, 제가 일찍 오는 날은 뭐 딱히 비즈니스 타임 할 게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좀 빨리 끝났네.
이러고 있는 거지 뭐. 아이고.
음. 이번 주 주말에는 중계가 없지만 골때녀 국가대항전 있고 삼월 일일에는 쿠플픽 현대가 더비. 그 다음 날은 대전과 수원에프씨 이틀 연속 중계입니다.
누가 하차 생파를 해요.
<coughs> 깡깡이 애들은 문철만산 몰라요?
슬프네.
애들이 아직 어리구나.
이종범의 호를 모르더라고.
야, 그때 전국이 난리였는데.
음. 근데 나도 그 안 봤어. 그런 서바이벌, 두뇌 추리 서바이벌 이거를 한 번도 본 적이, 그때 타임라인이 아니라 뭐지?
음, 잠시만. 그니까,
타임 호텔.
더, 더 타임 호텔
음,
타임 호텔을 한 이 회까지 보고 어 이게 몰입이 잘 안 되더라고.
음, 음. 그 취향 안 맞으면 안 보지.
근데 한번 입문용으로는 지니어스가 제일 좋은 거야? 일 시즌?
입문용으로 지니어스 원 좋지.
지니어스 원.
원하고 쓰리.
음,
쓰리에 나왔던 거 아니에요?
난 쓰리. 그러니까 원하고 쓰리.
원은 몇 년도야? 원은 한 십 년 넘었겠네?
십 년 됐어. 딱 십 년 됐을걸? 올해가 십일 년이야.
그게 첫, 첫 우리나라 두뇌 서바이벌이야?
거의 그럴 거야.
어, 십 년밖에 안 됐어? 더, 더 되지 않았나?
내가 듣기로는 그런데 모르겠다.
음, 이는 건너뛰어야 돼?
아니 뭐 봐도 되지.
이는, 이도 재밌어요. 은지원이랑 나왔던 게 이제.
어, 봐도 되지.
음, 일, 삼, 사를 봐라. 어, 이게 무슨 포인트인지 아직 잘 모르겠어.
아, 그거는 근데 주- 뭔가 그 처음부터 봐야 되는 그게 있어요. 이렇게 누가 떨어지고 이게 이것까지 다 봐야 되는데 중간에 어, 볼까 하고 이렇게 보면 사실 좀 그 서사가 안 쌓이는.
그것,
그래가지고 쓰리 때 섭외가 쉽지 않았던 게 투 때 그거 내용을 보고 섭외 연락이 오면 다들 몸을 엄청 사리니까 쓰리가 섭외가 진짜 어려우셨다고 들었는데
음.
그 제작진이 우리나라 두뇌 서바이벌 다 만드는 거야?
그 정종현 피디님이 약간 그 장르가 자기의 어떤 시그니처 같이 돼가지고
외국에도 비슷한 프로그램이 있나?
있지 있지.
뭐,
일본이 좀 많았던 걸로 알고 있고 근데 그거 비슷하게 따라한 게 아니고 되게 독특하게 만든 케이스여가지고 지니어스가 그지 소사이어티 소사이어티 게임에서 뒤죠.
아, 일본이 많아?
대탈출도 있고.
대탈출?
음. 응? 괴담에 떨어져도 출근합니다는 백덕수 작가님의 웹소설인데 그거 보시는 분이 있네. 재밌습니다.
윤태진 나왔던 그 뭐지? 소사이어티 게임
소사이어티.
소사이어티 게임.
음.
그것도 두뇌 서바이벌인가?
그것도 다 그분이 하신 거 아니에요?
어 근데 거 맞아. 그것도 정 피디님이 하신 건데 그거는 이제 지니어스에다가 정치를 좀 더 넣은 거지.
정정정이?
정치를.
정치. 지니어스는 정치가 좀 이제 물밑에서 왔다 갔다 하고 두뇌가 먼저 중요하면 소사이어티 게임은 서로 팀 짜고 정치에서 이렇게 떨어뜨리고 이런 게 좀 중요해.
음,
음.
그건 뭐지? 그 웨이브의 더, 더 커뮤니티.
피해 게임.
더 커뮤니티는 그 재밌지.
아, 더 커뮤니티도 뭐.
권성민 피- 권성민 피디님이 하신 건데 일, 일 번 섭외자.
왜 안 나왔어?
아, 섭외,
어? 더 커뮤니티?
왜 안 나왔어? 음.
나가면은 사상 점수 일단 까고 시작하거든? 그럼 그 뒤에 내가 이제 어디 뭐, 뭐 유튜브를 하건
아,
어, 그거 좀 그래.
뭘 하건 사상 점수 일단 다 아는데 와가지고 일단 너, 너 그럴 거 아니야.
그 나 그거 좀 보는데 힘들던데.
무섭지. 아, 처음에 좀 힘든데 뒤로 갈수록 또 재밌는데 저 그 분탕종자 후보로 일 번 섭외가 왔는데 친한, 나도 그 자신 없다고.
아, 나는 왜 다 봤지? 아, 분탕 못할 것 같은데.
친한 피디님이니까 워낙 되게 오래 친했거든. 그래서 그 전까지 그분이 되게 힐링 힐링한 걸 많이 했어요. 그래서 아, 난 피디님이 하시는 거 무조건 부르면 다 나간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놨는데 처음으로 독한 걸 만들겠다고 해놓고 나를 부른 거야.
음.
<laughs> 나 그것도 모르고 아, 피디님 부르면 무조건 나가죠.
음.
그랬는데 까봤더니 소사이어티, 그 더 커뮤니티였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그러고 이제
근데 이제 뭐 뒷부분이 좀 약한데 피해 게임도 재밌어요.
런했지 런. 맞아.
근데 그것도 약간 일부터 좀 봐야 되는 느낌이 있긴 해요.
뭐 어떤 거?
피해 게임.
피해 게임? 응 맞아. 원, 원.
one부터 좀 봐야지 그게 그
데블스 플랜?
맞아 맞아.
데빌스 플랜도 그 더 지니어, 지니어스 하신 분 전종현 피디님이 하신 거.
정, 그것도 정종현 피디님 거. 정종현 피디님 진짜 그런 거를 잘하셔.
근데 데빌스 플랜 일은 좀 그랬는데 이 이 편 좀 기대.
음.
음. 어쨌든 all-time number one 지니어스
지니어스 일을 일단 보셔야
많은 분들이 지니어스 원을
일.
되고 그러면은 이제 홍진호 좀 다시 보고
어, 원. 그게 왜 그러냐면은 그런 포맷을 아직 익숙하게 보는 사람이 없으니까 좀 친절해 좀. 지니어스 원이 몰입하게 해주고, 그리고 약간 그거 보면은 홍진호가 잘생겨 보이는 착시가 생겨.
음.
왜 멋있지? 저 새끼? 이런 느낌으로 약간 반하게 되는 게 좀 있어.
어, 막 어, 리스펙하게 돼.
거기서 콩푼 패스가 나온 거구나.
음,
콩푼 패스랑 또 뒷부분 또 여러 가지 홍진호 뇌색이 있어.
맞아. 아, 이거 콩네 집에서 술 먹을 때 보니까 자기도 은근히 그때를 약간 일종의 리즈 카드로 자꾸 써. <laughs> 뭐 이렇게 대화를 그저 틀라 그래 자꾸. <laughs> 지 멋있게 나온 것들. <laughs>
아, 풍이도 거기 나왔어?
원에 나왔지.
음. 아,
그래가지고 쓰리 섭외 왔을 때 제일 먼저 나 전에 웹툰 작가 풍형 나왔으니까 바로 전화해가지고 그 어떠냐, 나가도 되냐, 나가면 좋냐 물어봤거든. 그러면서 이제 제일 먼저 본 게 풍형 몇 회에 떨어졌나 봤거든. 칠 회. 그래서 목표가 칠 회만 가자.
몇 회짜리인데?
그 십사, 십삼 회인가? 십사 회인가 그래.
기네.
무조건 풍이 형 칠 회에 떨어졌으니까 거기까지만 가자. 그리고 내가 칠 회에 떨어졌지. <laughs> 아, 다행히 풍이 형까지만 갔다 이런 식으로.
근데 좀 우- 재밌게 떨어져서 <laughs>
<laughs> 음.
트리거 데뷔썰은 뭐야?
저 트리거 엑스트라 했습니다.
트리거, 트리거 그거 아니야? 디즈니 플러스 거?
네.
거기 어디 나왔는데?
거기에 아주 중요한 씬에 제가 기자로 출연합니다.
아, 저번에 작업실에서 술 먹으다 누나가 되게 거들먹거리면서 얘기했던 게 그거였나?
<laughs> 내가 언제 거들먹거리면서 얘기했어.
누나가 술 먹으면서 나, 나, 나 그래도 배우라고 막. <laughs> 누나 취해가지고 그때 나한테 턱을 들려 이렇게 그러면서 <laughs> 술 먹, 어, 그냥 진짜로.
미쳤네. 미쳤네. 거들먹거렸다고?
배텐 멤버 별로 없이 되게 소수로 먹었기 때문에 좀 안전한 분위기였단 말이야.
음.
막 누나를 막 공격할 만한 사람도 없었고, 어?
아, 내가 언제 그랬어.
배우병 걸렸구나.
아니었나?
얼마나 나왔는데?
아, 되게, 되게 누나 굉장히 그때 뿌듯해 보이는 게 보, 느껴졌는데?
대사 있어? 대사도 없는데 무슨 배우병에 걸리는 거야?
어, 나는 좋았어.
난, 나노 단위로 스톱해야지. <laughs>
어, 나는 그런 뿌듯함 되게 좋아, 좋으니까. 음, 되게 좋은 추억이었구나, 누나가 그때가. 그러고 있었지, 그냥. 거들먹은 너무, 너무 과장이고.
그게 아니라 진짜 이종범 그때 진짜 못된 게. 자, 그러면 지금부터 어, 누나가 왜 연애를 못하는지 알아보자. <laughs>
<laughs> 아니, 누나가 계속 나의 니즈는 그거다라고 어필했잖아. 야, 이, 이, 이 상황을 빨리 해결해봐 라고 나한테 몇 번을 어필했잖아. 야, 너 머리 좋다며 심리학 나왔잖아. 그래서 왜? <laughs>
그래도
야, 완전 쌩 갑질을 했네. 야, 너 심리학과 나왔으니까 나 분석 좀 해봐.
어, 나한테 그거, 그거, 어, 그거를 빼놓고 지금 내가 그랬다는 거야?
이런 거 아니야. 내가, 나 왜 남자가 없는 거야? 이러면서 이런 식으로 쌩 갑질했네.
내가 누나를 놀리려고 했다고 생각하는 거야? 나 그때 진짜 진지하게 나 컨설팅 들어갔단 말이야, 그때.
거의 군대 말년병장이 하는 거 아니야, 그거?
맞아.
야, 야, 너 심리학과야?
아, 역시
나 분석해봐.
아니, 그렇게 안 했어.
방송국 작가님들이 진짜 권력자야.
나 현애 밀어볼 테니까 내 심리 읽어봐. 뭐 이거, 이거 아니야.
내 자세 봐봐. 어떤 거 같아?
음.
<laughs> 남자가 왜 없는 거야? 그런 식으로. 내가 가지고 거기서 지금부터 제대로 알아봅시다. 그리고 이제 태진이하고 막 심층 분석을 했단 말이야.
음.
그걸 지금 그렇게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야, 큰일 났네.
야.
아, 근데 그거 매, 매듭을 못 지었어. 그래서
한창 얘기하고 있다가 이제 흐지부지 됐.
갑자기 한창 얘기하고 있는데 너무 졸려가지고.
지금 자기의 행복을 위해 두 사람이 막 집, 집중해서 얘기하는데 졸려하는 거예요. 지금 갑질해가지고 막 알아보라고 해놓고. 그래서 그렇게 누나가 다운된 게 아니라 좋은 거구나.
근데 좀 졸렸어.
침울하게 듣길래 약간 이분 지금 약간 내가 그 좀 내가 너무 내가 너무 아픈 얘기한 건 아닌가 이러고 있었는데 졸린 거였구나.
아니, 근데 되게
안 아프지.
아, 제가 정말 그 심리 상담 기법 학교에서 배운 거, 그리고 막 자모님들한테 배운 거, 만화 연재하면서 배운 거 노하우 다 가져와가지고 막 들어갔는데 졸려. <laughs> 아, 보람 진짜 없네. 아니에요, 제가 저런 종류의 컨설팅은 진짜 잘하긴 하거든요. 친구들 다 온단 말이야, 나한테 와가지고.
아, 그래서 좀 듣, 자세하게 듣고 싶긴 했어.
<coughs>
방송에서 한번 해야겠어. <laughs> 아니, 아니, 나를 말고.
방송에서 누나 방송 좋다. 하루 인녹방 인녹방 특집 한번 할까 할까요?
아니, 베텐러 분들이, 솔로 분들.
자, 이제 조, 조 작가님의 남자친구가 없는 이유를 가봅시다. 특집으로 가는 거야.
자, 이제 곧 꺼집니다.
<laughs>
이동하겠습니다. 오십오 분.
잠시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뭐야, 교수님 가방.
끄겠습니다.
내 가방. <laughs> 교수님 가방은 뭐야? 아이고. 응.